네, 오늘은 2020년 4월 5일 종려주일입니다. 오늘 주님께 예배드리고자 각 가정에서 모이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 종려주일 지키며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해요. 함께 송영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드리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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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 시간 찬송가 뒤편에 있는 성시 27번 시편 51편으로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우슬초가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네, 이 시간 이 예배를 위하여서 가정에서 기도 맡으신 분께서 대표로 기도를 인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편 말씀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 말씀을 같이 나누실 때 먼저 복덩어리 선포를 하고 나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행복한 우리의 삶을 또 기대하고 기억하면서 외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행복한 우리는 복덩어리예요! 봄을 맞아서 2주 동안 사단 전체 종교시설들 정비 및 환경미화를 군종병들과 함께했습니다. 수요일에는 우리 법흥사에 좀 들렸었는데요. 막 머리 위에서 드론이 날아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법흥사에서 웬 드론이지? 하고 고개를 들어 위를 봤더니 벌이 열심히 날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예쁘게 핀 벚꽃에 꿀을 채집하려고 열심히 다니고 있었던 겁니다. 바지런히 자기 일을 하는 그들의 소리에 드론인가? 하고 만우절에 속았던 것은 스스로 웃겼지만요. 일할 때가 되어 자기 일을 하려고 여기저기 마음껏 다니며 자기 일을 하는 벌을 보니까 참 부럽더라고요. 우리도 빨리 코로나에서 벗어나 이곳을 가도 저곳을 가도 마음 편하게 다니면서 자기 일을 열정적으로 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 일상이 빨리 오기를 바라며 우리 함께 계속 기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요리 문답 1번은 이런 물음으로 시작하죠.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한 답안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라고 교리에서 정리하고 있을까요? 교리는 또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해석하여서 정리한 겁니다. 즉 성경에서 얘기하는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죠. 무엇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우리 인간들이 영화롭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요청하고 그러한 삶으로 초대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혼자 좋으시라고 그러는 걸까요? 아니죠. 헛된 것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길 때 우리에게 복이 허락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좋으라고 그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든 행복한 삶을 살아갈 결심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불행의식에 빠지지 말고 행복의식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함께 나눴던 소교리 문답의 물음과 답을 기억하며 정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정리된 걸 가지고 소망과 각오를 가지고 기도해 가시고 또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편은 처음에 뭐라고 하면 시작되나요? 잘 알고 계실 텐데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복된 삶을 살 수 있는가 가르쳐 주려고 묻고 있겠죠. 그래서 2절에 바로 이어져 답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묻고 바로 정답을 알려주는 명확한 경우가 별로 없는데요. 오늘 말씀은 바로 나오고 있어요. 이런 말씀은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외우면 좋겠습니다. 자, 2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즉 말씀을 따라 사는 것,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사는 것이 복된 삶, 행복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바꿔 말하면 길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주 만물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고 말씀으로 말미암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손으로 지어지고 또 그 뜻을 따라 이 땅에 태어나 살고 있습니다. 무의미하지 않죠. 그 뜻을 따를 때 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길을 따라 존재하고 살아갑니다. 해는 해가 가야 할 길을 따라 돌고, 달은 달이 가야 할 길을 따라 돌고, 지구도 자기 가야 할 길을 따라 돌고 있죠. 자동차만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비행기도 바다의 배도 길을 따라갑니다.
정해진 길을 따라서 가야지 아무렇게나 가면 막히거나 혼잡해지거나 답답해지고 사고가 나거나 사고를 당하죠. 하나님께서 창조한 만물이 이같이 길을 따라 움직이는데 어찌 사람이라고 예외겠습니까? 마땅히 길을 따라가야지 길 아닌 길을 가면 손해본다라는 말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는 말씀이 그것을 알려주고 뜻하고 있죠. 잘못된 길을 가면서 행복을 구하는 것은 나무에서 물고기를 구하는 것과 같이 원천적으로 원칙적으로 불가능한 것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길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약속되어 있죠. 성경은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면서 산 제자들은 모두 이와 같이 풍성한 열매를 거두고 또 주님께서 베푸시는 복을 삶 가운데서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따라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었고 운명이 바뀌고 행복한 삶을 살 기회를 얻게 되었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았으며 무엇이든 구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자신들도 세상 사람들도 놀라는 일을 경험합니다. 자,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신비한 데 있거나 거창한 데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명확하고 단순한 거기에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게 뭐냐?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것 때문이다 라는 거죠. 대문호인 톨스토이의 단편소설에 나오는 어리석은 농부와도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어리석은 농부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인데요. 내가 한두 마지기의 땅값만 내도 원하는 만큼 땅을 줄 테니 지금부터 다니면서 원하는 만큼 표시해라. 단 해가 떨어질 때까지는 돌아와야 한다. 이 말에 한 농부가 돈을 내고 하루 종일 물도 마시지 않고 쉬지도 않으면서 온 힘을 다해서 달려가며 여기에도 표시를 하고 저기에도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주인에게 막 달려갑니다. 근데 안타까운 일이 생깁니다. 욕심내서 달렸더니 너무 멀리까지 갔다가 조급해서 달려오다 보니 탈진한 거예요. 모든 힘을 소진하고 결국은 죽고 말았습니다. 그가 죽은 후에 차지한 땅은 2미터도 되지 않는 무덤뿐이었다고 합니다.
땅이, 경제력이 행복함을 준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그 길을 따르려고 애쓰죠. 근데 맹점이 있습니다. 가지면, 더 가지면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것들이 행복을 줄 것 같지만 가질수록 만족 못하고 더 가지고 싶어서 우리는 쉬지 않습니다. 쉬고 싶어서, 즐겁고 싶어서 물질을 쫓는데 쫓다 보면 쉬지 못하고 누리질 못하죠. 그것을 누릴 때쯤 되면, 그때쯤 되어서 자기를 살펴보면 어떨까요? 그것을 누리기에는 너무 나이가 들어있고 건강도 잃었고 이제 자녀들에게 물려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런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하셨던 삶, 만족했던 삶을 사신 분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죠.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달리고 사람들에게 모욕과 멸시를 당하고 믿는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셨어도 예수님은 그 삶을 마무리할 때 만족해 하셨고 행복해 하셨습니다. 성경이 알려주는 예수님의 그 만족, 그 행복의 이유와 비법은 하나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행복의 근원인 하나님과 일체가 되어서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늘 즐겨하셨습니다. 또 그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의 심정으로 일하셨죠. 그리고 마침내 할 일을 다 이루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는 생애로 종결되셨기 때문에 행복하셨다는 거죠. 만족하셨다는 겁니다. 당신이 아뢰는 모든 기도에 언제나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신실하게 응답해 주셨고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과 격려와 성원을 아끼지 않는 생애를 살아가면서 맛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행복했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만큼 행복하게 사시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 옆종교긴 한데 천주교의 교황 요한 바오로 23세가 임종할 때 그 남긴 말이 의미가 있어서 또 유명해진 말이기도 해서 같은 맥락에서 잠깐 나눠보면요. 이런 말을 나눴다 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 사는 자가 얼마나 복되고 가치 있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마무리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도전을 주는 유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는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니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한 주일이죠. 그러나 이때부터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고난을 겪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환호해주고 환영해줬음에도 예수님은 고난에 노출되죠. 이 종려주일에 묵상해야 할 것, 점검해야 할 우리의 마음, 우리 삶의 태도, 여전히 변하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우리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환영하지만, 주님으로 고백하며 떠들썩하게 찬양은 하지만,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가며 기도도 하지만 정작 예수님 따르기를 주저하거나 예수님을 따르지 않거나 예수님만 혼자 가세요 하고 보내는 그런 모습일 겁니다. 예루살렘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큰 소리로 외치며 환영했지만 결국 혼자 십자가 지시라고 등 떠밀어 보냈죠. 아니, 결국엔 그들의 입으로 못 박으라고까지 외쳤습니다. 행복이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는 줄 알지만 소리만 치고 행동만 과장해서 과잉해서 하고 정작 따르지 않는 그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예수님은 그들의 외침과 찬양과 환호에 당신을 따르겠다라는 고백이 없다는 것을 아시니까 주변은 엄청 시끄럽고 요란하지만 예수님은 고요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화답했다거나 예수님이 그 인기에 편승하셔서 가벼워진 어떤 행동을 했다, 그런 표현이 없죠. 아마 묵묵히 고요한 수면과 같은 마음으로 그 시간을 그냥 지나가셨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을 얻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쉽게 얻을 수 있었음에도 우리 스스로 예수님을 못 박았던 그때처럼 빈 깡통이 요란하다는 옛말과 같이 지금 우리도 반복하고 있고 반복할 수도 있는 실수 혹은 죄, 무엇보다도 주님을 따르지 않는 죄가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겠죠. 오늘 맞이하는 종려주일에 깊이 그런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살피고 함께 성령님께 소망을 품고 기도하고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힘입어 고쳐나감으로 이제는 예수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행복해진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은 복의 근원, 복덩어리죠. 자, 예수님이 왜 그럴 수 있었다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비하거나 거창하고 요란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 예수님처럼 남을 안 돕고 살고 싶은 분은 없으실 거예요. 다들 성품도 좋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또 이웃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셔서 돌보고 복음도 전하려고 하시죠. 예수님처럼 말이죠. 하지만 스스로 불행의식에 빠져있는 사람은 절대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도 없고 행복하게 해줄 수도 없습니다. 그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행복의식이 가득해야 행복의 파장을 전했을 때 저희로부터 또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도 예루살렘, 우리에게는 우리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으로 들어오고 계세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선포하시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 아멘. 나는 행복하다. 너희도 부디 나와 같이 행복해라. 나와 함께 내 안에서. 이런 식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향한 주님의 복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수도, 우리의 마음으로 찾아오신 주님께 뭐라 고백하시고 이번에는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여전히 머물러 계실 건지 따라갈 건지 우리가 함께 말씀 읽은 후에, 들은 후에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우리 모두 주님을 따라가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복한 주님에게서 배우고 익혀서 부디 행복한 삶을 이곳에서도 또 오시게 될 하나님 나라에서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종려주일을 통해 오늘 우리의 모습을 점검하는 것뿐더러 예수님의 만족과 행복이 우리의 만족과 행복이 될 수 있기를 모색하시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종려주일이 될 수 있으면, 새로운 종려주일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뒤를 따르기를 결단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수도인 마음에 찾아와서 함께 가자 하시며 들려주시고 보여주시는 주님의 말씀, 그 삶의 자취와 발걸음 저희가 쫓아가게 인도해 주십시오.
혼자의 종교성에 취해서가 아니라, 그런 척하고 마는 결심이 아니라 수수하고 소박해 보이는 결단이더라도 금강석만큼이나 굳건한 마음으로 따르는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들의 행진이 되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복 있는 사람이 따라야 할 길을 걸을 줄 아는 복된 백성, 상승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 길을 걸어갈 줄 아는 백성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그 임재하신 곳에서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찬송가 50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찬양하시면서 우리의 모은 마음과 예물을 주님께 봉헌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0장 1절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이 시간 우리 마음과 드려진 예물 위하여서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도록 예수님을 보내주시며 십자가를 질 수 있게 하셔서 저희를 건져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때의 은혜뿐더러 지금도 구원하셔서 주님의 자녀 삼아 동행하여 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드리오니 우리 마음을 먼저 받아주시옵소서. 또 마음과 함께 주님께 우리의 물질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것을 또한 저에게 베푸실 줄, 또 구원의 복된 소식을 들어야 될 이들에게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교회에 또 하나님 예물을 맡겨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곳에 귀한 생명, 영혼을 구해하는 곳에 반드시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과 물질의 예물과 또 앞으로 삶을 헌신하기로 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상승교회에 속해 있는 권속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이들이 감사드릴 것이 넘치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간에도 저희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지시고자 영혼과 생명을 구하고자 그 길을 걸어가셨던 주님을 이제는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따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곁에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여러모로 모든 세대들이 힘들고 어렵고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와중에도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건강 상치 않게 하여 주시고 각 세대마다 하나님 있는 어려움들, 불편함들 넘어서서 감당해야 될 삶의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부대를 하나님 도와주시고 임무수행과 하나님 훈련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며 부대의 오랜 코로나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이 문제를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며 혹여나 어려움이 생긴다 할지라도 주님 도우심으로 주님이 주신 지혜로 이 어려움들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는 우리 36사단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한 주간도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주님께서 복을 베푸실 줄 믿고 기대하며 기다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알아두면 기쁜 우리 상승교회 소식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활절 영상연합예배를 한국군종목사단과 군선교연합회에서 준비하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상황이 해제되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면 각 교회가 자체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그렇지 않으면 부활절 영상연합예배로 우리 군인교회에서는